이십삼 번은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f inverse 칠의 값을 구하라. 이거는 역함수를 구하라는 뜻이 아니지. 맞죠? 이거 무리함수다, 맞죠? 역함수의 성질 뭐라더노? <clears throat> 어? 이게 F다 가정하면은 만약에 A에서 A가 이렇게 함수 F가 A에서 B로 대응했다 이렇게. 이것을 어떻게 표현한다더노? 에프에이는 B 이렇게 표현하죠. 맞죠? 그러면 역함수는 어떻게 가야 되노? 역함수는 이렇게 복수하는 거라 그랬다 이거. 그러면 B가 A를 쏴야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노? 에프비가 A 쏘았다 이거. 근데 역함수니까 여기다가 역함수 이렇게 해주는 거잖아. 맞죠? 그러면 A, B, B, A 순서 바꾸고 이거만 붙여주면 끝난다 이거. 그래서 이놈도 몰라. 이거는 여기가 치, 어, 저, 여기가 지금 칠이 있는 거야. 그런데 이걸 얼마인지 모르는 거지. 그래, 원래 함수 F로 봤을 때는 K가 칠을 대응시킨 거지. 그런데 지금 거꾸로 물어보고 있다 이 말이야. 거꾸로. 그래서 이 값을 모르니까 뭐라고 둔다고 이렇게 K라고 두면 된다 이거. 그럼 이 말이나 이 말이 똑같은 말이죠. 그럼 이걸 어떻게 바꾸면 돼? 다시 원래대로. 그럼 바꾸면 어떻게 되노? 에프케이는 얼마고? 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에프케이 여기 있네. 에프엑스. X자리에 K를 대입해. K 대입하니까 루트 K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는 칠 되니까 이를 이항시키면은 오. 루트를 없애기 위해서 양변을 제곱하니까 이십오. 다 해뿐네. K는 이십칠 이렇게 되겠네. 역함수의 성질을 써먹는 것이다. 역함수를 구하라는 뜻이 아니다. 그 다음
이십오 번, 이십오 번.
응? 이십오 번.
자, 이 다항식을 가지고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오로 나눠 보니까 나누어 떨어졌다 이런 뜻이야. <clears throat> 그런데 <clears throat> 원래대로 나머지 정리를 쓰려면 나누어 떨어졌다면은 이거 영 되는 값 있으면 나누면 되는데 맞죠? 이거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 이거. 맞죠? 그런데 A하고 B를 합하라 이래놨어 문제가. A, B를 구하라 이 말이야 지금. 맞죠? 그럼 이거는 좌변이 지금 몇 차식이야 이게? 응? 좌변이 삼 차식이지, 삼 차식. 그럼 우변도 몇 차 나와야 되노? 우변도 삼 차식이 돼야지. 좌변과 우변은 똑같대, 이거 나눈 거는. 항등식이다, 항등식. 그래서 똑같아야 돼. 그러면은 최고차항 계수를 보니까 이봐라 이거. X, X, X 곱하니까 얼마 나오노? X 세제곱 나오지. 저거 전개시킬 수 있죠? 공식 있죠, 공식. X 플러스 A, X 플러스 B, X 플러스 C. 이거 전개 왜 시켜놓? 응? X의 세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 X제곱 A, B, B, C, C, A, X, A, B, C 이렇게 할 수 있잖아, 맞지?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안 해도 돼. 왜? 이 같은 거 있거든, 같은 거. 어? 그래서 이거는 x 마이너스를 묶고 내면 돼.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지. 뭐 전개 안 시켜도. 음. 그러면은 요래 곱하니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이거 다 곱했다 맞죠? 그 다음에 이거 다 곱하니까 얼마고? A 플러스 이 엑스 제곱 맞나? 그 다음에 일 곱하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엑스. 그 다음에 이거 곱하면은 이 에이 플러스 b의 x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네. 맞나? 저게 다 시켰다. 이거 어떻게 시켰냐면은 x하고 요거 곱하고 요거 적고 마이너스 일하고 요거 곱하고 요거 적고 그 다음에 이거 상수니까 이놈하고 x하고 곱해서 일 차를 만들고 일하고 상수를 곱해서 완전 상수항을 만들었다 이런 뜻이야. 한 번 더 정리해주면은 x의 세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 엑스의 제곱. 그럼 이것도 일 차 있거든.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니까 이거 정리하면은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될 거란 말이지.
맞죠? 그래서 이렇게 안 해봐도 우리가 삼 차항의 계수를 알아낼 수 있다고. 일, 일, 일이니까. 그럼 이거 봐라, 이거. 요, 요 큐엑스가 뭐 되면 되겠노, 이거. 큐엑스가. 큐엑스는 x 플러스 얼마 요런 모양으로 놓을 거야. 맞죠? 삼 차 만들려고 하면 여기 x 세제곱 나온다, 이거. 이거 모르니까 이거 뭐 p라 하지, 뭐 이거. 맞죠? 그러면 이거, 이것도 우변도 다 정리, 전개시켜 봐봐. 전개시키면 어떻게 되노? x의 세제곱 플러스 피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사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사 피엑스, 그 다음에 오 엑스 플러스 오 피 이렇게 될 거야. 이것도 똑같이 이것처럼 정리해봐. 정리할 필요도 없다. 뭐 삼 차, 삼 차 같네, 이거. 맞지? 이 차 찾아라, 이 차. 이 차는 a 플러스 일이디. a 플러스 일하고 여기 이 차는 p 플러스 사하고 같네. 그 다음에 일 차는 일 차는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이하고 일 차는 요만큼 사 피 플러스 오하고 같네. 그 다음에 상수항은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비하고 여기 상수항은 오 피하고 같네. 문자가 A, B, P 세 개, 식도 세 개, 뭐 하면 되노? 연립하면 된다, 이거. 연립. 맞죠? 이거 연립하면 답 나온다, 이거. 그러면 전부 다 구할 수 있지. <clears throat> 요놈 정리하면은 A는 P 플러스 삼. 요놈을 정리하면 A 플러스 B는 사 피 플러스 칠 이렇게 되겠네. 밑에 거 정도만 놔두면 되겠네. 맞죠? 그러면 요거, 요거 한 번 더 적을까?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B는 오 피. 이거 두 개를 더해봐. 더하면은 마이너스 A는 구 피 플러스 칠 이렇게 되겠네. 맞죠? 그러면 이놈하고 이놈하고 이 두 개 또 연립해도 되잖아. 이 두 개. A 마이너스 이 두 개 더하면 영이네. 영은 우변도 더하니까 십 피 플러스 십이네. 따라서 P는 얼마고? 마이너스 일이네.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봐라. 얼마고? A 더하기 B는 삼이 답이네. A, B 안 구해도 풀어지네. 맞죠? 나머지 정리는 좌변과 우변은 항상 항등식이래. 항등식. 됐죠? 뭐 A, P를, 뭐 A, B를 다 구해도 된다. 맞죠? P 오 마이너스 일이니까 A는 이 될 거고, 맞죠? A가 이면은 P는 일 되겠네. 맞죠?
그 다음, 아, 그러고 이거는 그냥 푸는 거고 이렇게 안 풀어도 된다. 맞지? 자, 봐봐. 이렇게 안 풀고도 쪼까이 머리에만 쓰면은 이렇게 안 풀어도 길게 안 풀을 수가 있어. 자, 좌변을 인수분해 이거 하고 나니까 이렇게 항이 이렇게 한 개로 만들어졌지. 곱하기 뭐 곱하기 뭐 만들어졌지. 근데 이놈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오 그 다음에 큐엑스 이렇게 돼 있어. 맞지? 근데 이게 총, 이게 삼 차니까, 이게 총 삼 차니까 이놈은, 이놈도 총 삼 차가 나와야 돼. 근데 여기가 지금 일 차는 정해지가 있고 이 차를 확실하게 몰라. 근데 이거는 보니까 이 차는 정해지가 있는데 이게 일 차는 몰라. 맞죠? 그럼 이놈이, 이놈과 이놈 두 개 갖기 위해서는 이놈이 뭐 돼야 되겠노? 엑스 마이너스 일이 돼줘야 돼. 그 다음 이놈은 뭐 돼야 되겠노? 이놈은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오가 되어줘야 돼. 이렇게 해석해도 돼. 맞죠? 두 개, 두 개 곱했는데 항상 같으려면은 일 차와 이 차 곱해서 삼 차인데 이거는 이 차와 뭐 큐엑스를 곱해서 삼 차가 나와줘야 돼. 그래서 큐엑스는 일 차가 돼야 돼. 그럼 일 차가 나와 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일 차. 그 다음에 이거 같아야 되니까 a 플러스 이가 얼마 나와야 돼? 사 나와야 되고 이 에이 플러스 b는 상수항이니까 이게 오 나와야 돼. 여기서 a가 얼마 나오나? 이. a 이 넣으니까 사. 사 플러스 b가 오니까 b는 얼마? 일. 이렇게 풀어도 돼. 이게 더 좋은 방법이지. 생각해 보는 게. 아까 그거는 그냥 막 항등식이다 해갖고 그냥 쭉 쓰는 기고. 그 다음 이십육 번. 이십육 번은 삼 차 방정식이 있다. 삼 차 방정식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a가 영이다. 그런데 이놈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실근의 개수가 두 개다. 이때 실수 a의 값을 모두 합해라 일어났어. 실수 a의 값을 다 합해라 일어났어.
자, 삼 차 방정식이 실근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 실근이 두 개가 나와. 응? 이게 x축이다. 최고차항의 양수니까 이걸 에프엑스라고 생각해봐. 보통은 이렇게 이렇게 놓을 수 있다. 맞죠? 그러면 근이 몇 개고 이건 실근이 한 개, 두 개, 세 개 나왔다 이거는. 또 어떤 그 경우가 있노? 이렇게 접하면서 갈 수 있다. 물론 뭐 이렇게 접하면서 갈 수도 있다. 어쨌든 간에 이거는 중근, 한 개 실근 몇 개고? 두 개지. 다시 말하면 이놈은 두 개 갖는다 이 말은 이 식이 이런 식으로 놓아야 된다는 얘기지. 이거를 알파, 이거를 베타라 두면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요런 꼴이 돼야 된다는 얘기지. 에프엑스가. 최고차항 계수는 일이라고 놓아 있으니까. 맞죠? 그럼 이렇게 놓으려면은 한 개 실근, 한 개는 중근 이런 모양을 가져야 된다 이런 뜻이야. 그럼 저 봐봐. 저 식이 봐봐. 여기 마이너스 a인데 요 플러스 a인데 요 a, x에다 일 집어넣으면 a 없어지지. 그럼 해봐봐. 일 넣어봐. 일, 마이너스 오. 일 넣으면은 a 플러스 사 마이너스 a. a, a 날라가고 이건 마이너스 사, 사니까 이거 영 나오네. 맞지? 조립제법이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일, 마이너스 오, a 플러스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일 넣었으니까 일로 조립제법을 해봐. 하니까 일 내려오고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a, a, 영 딱 떨어졌네. 맞지? 그래서 저 좌변식이 일 나왔다는 얘기는 x 마이너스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a는 영 이렇게 나온 거지. 됐나? 여기까지 됐나? 자, 그러면 요 봐라. 여기서 영 하니까 x가 일 나오네. 어, 실근 하나 나와봤대요. 실근 하나. 그럼 여기서 영 하면 여기서는 어떻게 근이 나와야 되겠어? 여기서는 근이 일 나오고, 맞지? 일이 아닌 다른 뭔가가 나와도 되지. 알파는 일은 될 수는 없다. 일 넣어버리면 삼중근 돼버린대. 맞죠? 그래서 일 말고 다른 숫자 넣어도 된다고. 아니면은 이런 경우 있고, 아니면은 이거 일 넣고, 맞죠? 이놈 자체가 뭐 넣으면 되노? 이놈 자체가 저것처럼 이렇게 베타 제곱는 빵. 요놈이 이렇게 모양 만들어 짚으면 되나? 요것처럼. 이건 알파가 일, 일이라 생각하면 된다. 이거 맞죠? 그 요 자체가 그냥 중근 가져버리면 되는 거지. 이런 경우 두 가지밖에 없어.
맞죠? 그러면 이거 일 넣었으면 이게 근이지. 그러면 근이니까 일 집어넣어봐. 일 넣으면 얼마고? 일 마이너스 사 플러스 a인데 이게 영 돼야 되니까 a가 얼마? a가 삼이네. a에 삼 대입해봐. a에 삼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삼 대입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 영이니까 일, 삼, 음, 음 하니까 근이 일 또는 삼 나오니까 일, 일 됐으니까 중근이고 삼 하나 나왔으니까 두 개 맞지? 그래서 이건 삼은 답이 된다 이거. 이해됐나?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요놈. 요놈은 여기서 뭐가 돼야 돼? 완전 제곱식이 돼야 돼. 완전 제곱식이 되려고 하면 조건이 제일 편한 게 뭐 있노? 이것도 중학교 때처럼 반제곱을 해야 되나? 필요 없어. 뭐 쓰면 돼? 판별식 쓰면 되잖아. 판별식. 반제곱, 반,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게 뭐 되면 돼? 영 되면 되잖아. 따라서 A는 얼마? A는 사. 사도 되고 삼도 되네. 사 넣으면 이거 근이 이제 이. 여기는 일, 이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된다 이거. 그래서 이것은 뭐라, 뭐라 했노? 합하랬네. 삼, 사 합하면 답이네.